진짜 쌉진지 듀오 가자. 쌉진지 듀오.
오케이 오케이.
썸네일 책상에서 배그 공부하는 걸로 해주세요.
아, 네. 쌉 진지한 브금 틀었습니다.
네, 진짜 배그 자격 시험 보는 그런 수험생 같은 마음으로 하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거 누가 봐도 와, 이렇게 멘트 안 해도 돼요? 라고 할 만큼.
거의 진짜 실력에만 집중한 그런 듀오.
오케이 오케이.
그러니까 이번 판에 나오는 실력이 우리의 진짜 실력인 거지.
그럼요. 근데 저 전판 6kill 했는데요, 전판?
본 모습.
치킨.
본 모습이라고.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저 부트캠프 은근히 잘함. <laughs>
<laughs> 뭐 마지막 방송하게? <laughs> 이게
진짜 실력이려면은 이런 데서 증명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네네 알겠습니다. 그럼 여기 가시죠. 여기 12시 방향 점프.
12시 방향으로? 지금 점프하라고요?
네, 점프.
저 빛솔님, 저 내려가려면 한 10초 남았습니다.
본 실력이라 했어요.
아, 네네. 본 실력이라 했고요. 어우,
아,
본 실력. 안 돼. 여기서 한 명이라도 자꾸 빗소리보다 더 잘해야 돼.
제발 죽어라, 제발.
여기서 한 명이라도 잡아야 돼. 저기요! 아! 불 붙어서!
죽어 죽어 죽어.
뜨거워!
그렇지.
아!
<laughs>
아, 사운드 플레이 방해만 아니었으면 잘했다, 내가.
한 번 더?
한 번 더!
오, 진짜 쌉진지하게.
진짜. 야, 대신에 진짜, 진짜 이번에 인정해야 돼. 그리고 먼저 죽는 사람이 살짝 더 못하는 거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진짜 다시 한번 손 풀고 갈게요.
손가락 부러져라. 또각.
<laughs>
가!
JYP 주제, JYP.
JYP 지금 트와이스 무시하심?
트와이스 말고 JYP 무엇이 한 거예요?
트와이스의 아버지 JYP 무시하심 지금?
트와이스 아버지 다 따로 있어요, 다들. 지금 어?
팩트인데?
<laughs> 뽀띵키?
와. 꽃팅키 콜.
형, 한 팬이 영상, 아, 나 영상 봤어?
아니, 무슨 영상?
그 원래 뽀팅기 그거 자기 건데 형이 뺏어간다고.
내가? 나는 야, 뽀조뽀조 엘뽀조가 내 거지. 뽀친키는 내가 언제 뭘 탐냈다 그래? 안 탐냈어.
<laughs> 뽀조뽀조 엘뽀조도 그거에 한 팬이가 원래 자기가 했는데 케빈 형이 날먹했다 이런 식의 그 멘트를 저한테 알려줬거든요.
지금 에? 에? 참, 그건 제가 한 거거든요?
<laughs> 아, 저는 그 중립의 위치에서 이렇게 공평하게 처리를 해드리고 싶었는데 두 분 다 이렇게 자기 거다 이렇게 하시면은
아니, 아무리 그래도 뽀조뽀조 엘뽀조는 제 겁니다. 이건 부정할 수 없는 사실이에요.
<laughs> 어디가 어디가? 친구 어디가? 친구 총알 가네? <laughs> 자, 1kill.
어디서 1kill?
요 내 집에서 1kill. 후달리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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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자, 복창합니다. 나는 복창.
나는
빗소리보다 배그를
빗소리보다 배그를
더럽게 못한다.
잘한다.
못한다.
잘한다.
다시는 빗소리에게
다시는 빗소리에게
배그 가지고
배그 가지고
꽃머지를 하지 않겠다.
꽃머지를 하겠다.
<laughs>
저기요, 님, 제 복수 안 해주세요?
하러 가잖아요. 집 밖에 있죠?
밖에 있잖아요, 방금.
알고 있거든요. 보셨나요? 딱 보고,
어? 복수다, 복수. 걔가 나 죽였거든.
어, 뭐야? 뭐?
2층.
아, 근데 도트가 없는데? 도트 있으면 저거 다 잡는데. 아, 아쉽다. 배율 있었으면 그냥 이거 포친키 다 제가 먹는 거였는데. 아쉽네요.
되게 잘난 척 하신다.
잘난 척이라뇨. 잘난 겁니다.
제가 죽여야 되는 거 주워 먹으셨다고 되게 잘난 척 하시네.
케빈 형 시체네?
밖에 사람 있는데?
어?
밖에 사람 왔어.
어디?
땅 소리 들리던데?
나 못 들었는데?
나이스 트롤.
후.
어?
어, 차소리.
차 소리.
찌찌뽕.
제가 먼저 들었죠?
제가 먼저 다 말했죠?
제가 먼저 말했는데요.
아니거든요. 이거 편집할 때 슬로우 모션으로 과연 누가 먼저 말했는지 이렇게 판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Delay 때문에 그렇지 제가 먼저 말했는데요.
Delay 있더라 해도 제가 최소 1초 먼저 말했거든요. 후.
어?
사소리.
어? 아, 연막을 딱 펴주네.
살려보겠다?
왔다 왔다.
살려봐. 한번 살리봐.
수류탄 준비하죠?
살리봐, 살리봐.
와우.
살리봐, 마, 살리봐.
사망이네?
그럼요. 제가 누굽니까? 빛솔 아니겠습니까? 빛솔. 킹 갓 빛솔. 아, 케빈 형. 벌써 일찍 그렇게 죽으셔가지고 이런 부귀 영화도 못 누리고 참 아쉽습니다.
제가 어그로 끌어서 다 그 킬 다 드신 거예요, 방금.
아, 참.
팀원의 활동이 다 그렇게 나비 효과가 돼서 나타나는. 팀원 무시하세요 지금?
아니요, 팀은 무시가 아니라.
야하! 시원시원하다 아주 그냥. 저기 있네. 야하!
요 정도?
미쳤다!
여러분, 요 정도?
오!
<laughs> 자, 외치십시오 빨리. 나는 <laughs> 빗소리보다
나는 빗소리보다 배그를
배그를 더럽게 못한다. <laughs>
잘한다. 야, M4에 미니 14 둘 다 소음기야?
이거 스르르.
SLR?
네.
와.
이거 치킨 먹으면은 치킨인 거죠?
그럼 치킨이지 뭐예요, 그게? <laughs> 후라이드예요?
<laughs>
<laughs>
저는 교촌 치킨 그 세트 있거든요.
아, 교촌 말하니까 간장치킨 먹고 싶어졌잖아.
제 잘못은 아닌 것 같은데
다이어트 중인데
제 다이어트는 아니잖아요.
어제 밤부터 되게 조금 먹었구만 지금.
오늘 가서 그러면 치킨 한 마리?
다이어트 중이라니까 <laughs> 도움이 안 돼.
<laughs> 아니, 그 사람이 너무 다이어트 하다 보면 스트레스 받고, 스트레스 받다 보면 화가 나고 사소한 거에, 그러다 보면 다툼이 생기고,
맞습니다.
그러다 보면 빗소리한테 치킨을 사주게 돼 있어요.
이 판 치킨 먹으면 진짜 사줌.
오케이. 46명.
그럴 리가 없쥬?
그럼 내기를 좀 변경해도 될 겁니까? 아, 변경해도 됩니까?
어떻게?
제가 지금 6kill을 한 상태잖아요.
네.
12kill 이상 하면 치킨 어떻습니까?
조금만 생각해보고 있을 테니까 일단 진행하시겠어요?
이런 거 생각 많이 하면 안 되는데.
아, 조금만 생각 좀 깊게 해보고 있을게요.
아, 네? 차 소리.
멈췄다. 차가 섰네.
저 앞집인 것 같은데? 있네. 그거 저기 있네.
맞다, 맞다. 근데 왜 맞출 것처럼 그렇게 쬐요? 안 쏠 거면서?
다 쏠 거죠, 다 쏠 거죠. 저 집 안에 있으니까 나왔을 때 깜짝 서프라이즈 선물. 분명 쟤네 여기로 올 거예요. 그죠?
우와, 소리 좋아. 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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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님?
자, 여러분, 여기서 중요해요.
님?
적에게 혼란을 가증해줬으니 마무리가 안 되는 것 같지만 다시 한번 마무리.
너무 위험하죠, 무빙 지금? 왼쪽에도 있어. 왼쪽 수풀 뒤에도 있어.
봤어, 봤어, 봤어.
오케이. 너가 불리해. 무빙. 무빙.
견제해주는 척 하다가.
위험하다. 오른쪽으로 아마 돌아오겠지. 저 있다. 쟤 지금 오케이. 같은 팀원한테 지금 봐달라고 할 거야 아마. 아, 지금. 하려면 지금. 아, 제발 좀만 더.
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쫄지 마, 쫄지 마. 쫄지 마. 넌 뭐 없어? 아니면 저 터트려 버리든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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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좀만 더, 좀만 더. 왜 안 죽지? 너 왼쪽도 조심해, 여전히. 아, 아쉽다.
아, 아쉽다.
그 내기 할게요.
아.
네, 제가 이겼네요.